네, 또 쌍곡선 강의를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쌍곡선과 직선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이죠. 접선의 방정식. 예. 그래서 우리가 타원에서도 했다시피 포물선부터 시작이었죠. 포물선에서도, 그 다음에 타원에서도 두 가지 방향으로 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냐면, 물론 쌍곡선식이 주어져야 되겠죠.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 equal 1 이라고 주어졌을 때 첫 번째 상황은 위의 점. 네. 너무너무너무 좋은 조건이죠. 예, 위의 점 x1, y1에서의 접선. 예, 너무너무 쉽죠. 예, 식이. 자, 어떻게 되죠? a제곱분의 x1, x 더하기, 뭐 빼기죠. 이게 타원이죠. 예. B제곱분의 y1, y equal 1. 너무 쉽잖아요. 그죠? 예, 위의 점이 주어지면 이걸로 끝이에요. 이걸로 끝. 예. 자, 두 번째 상황. 기울기가 m일 때, 기울기 m인 접선. 물론, 얘네들은 좀 여러분들이 외워줘야 되겠죠. 안 외우면 어떻게 된다? 좀 <laughs> 과정이 번거롭죠. 대입시켜서 판비스티가 0 이렇게 해서 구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기울기가 m인 직선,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m이니까 역시 mx. 예, 그래서 포물선 기억하셔야 되겠지? 그 다음 이제 타원에서도, 예, 타원을 기억했으면 뭐 이게 쌍곡선은 여기가 어떻게 되죠? a제곱, m제곱. 타원이 여기가 플러스죠. 플러스였죠. 그래서 쌍곡선은 접선의 방정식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아주 좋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 2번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2번. 자, 문제 2번을 보시면 쌍곡선 16분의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y제곱 equal 1. 여기에 접하고 기울기가 1인 직선 구하라 그랬는데 y는 x, 그죠? 기울기가 1이니까, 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공식을 이제 기억을 했으면, 예, a제곱 16이니까 16에서 거기다가 이제 m제곱 곱하는 거니까 m은 1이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요거 빼면 되죠. 빼기 9. 그래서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인가요? 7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만약에 이제 내가 까먹었어, 공식을. 예, 그렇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그때는 이제 어떻게 풀면 되죠? 그때는 이제, 뭐, 내가 이걸 못 외웠다고 해서 문제를 못 푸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푸시면 되죠. y는 x 플러스 k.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제 대입시켜. 예, 그러면은 대입을 시키면 16분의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y, 뭐, x 플러스 k의 제곱 equal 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양변에다가 이제 곱해요. 예, 곱해서 정리하면, 그러니까 뭐 16 곱하기 양변에 9 곱한 거, 그럼 9x 제곱 마이너스 16배의 x 플러스 k의 제곱은 16 곱하기 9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요. 근데 이미 벌써 딱 이거 하는 순간 이제 어때요? 마음이 불편하죠. 예, 불편하잖아, 그죠? 이거 뭐 곱하고 있어, 산수하고 있을 생각하니까, 이것도 정리하고 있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불편해지죠. 이제 그럴 바에야 이걸 기억을 해두는 게 낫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풀면 답은 똑같이 나와집니다. 예. 자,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2번 봅시다. 1번이었고, 뭐 똑같아요, 그죠? 예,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equal 8. 여기에 접하고, 예, 2x 마이너스 y equal 2. 여기에 평행이다. 그럼 여기서 이제 기울기 준 거죠? 예, 여기서 기울기를 어떻게 준 겁니까? 예, 기울기 2라고 준 거네요. 자, 그럼 따라서 y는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여기는 8로 줬는데 이건 1로 맞춰놔야 되니까 8로 나눠야 되겠죠, 양변을. 예, 1로 바꿔서. 그러면은 이거 공식대로 이제 적용시키면 되겠죠? 예, a제곱 8, b제곱도 8. 그 다음 m제곱은 m이 2니까 4. 그래서 4, 8, 32, 32에서 뭐 8을 뺐다. 예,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고, 8로 묶어내서 이제 해줘도 되고, 예, 그래서 얼마입니까? 예, 20, 24? 예, 그래서 따라서 y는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4. 24는 얼마죠? 4, 6에 24. 그러면 2루트 6인가요? 예, 이렇게 해서 나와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문제 3번은 그 쌍곡선 위의 점이잖아요. 그죠? 예, 쌍곡선 위의 점이니까 문제 3번은 요걸로써 바로 풀어버리면 되겠습니다. 풀 것도 없죠. 그냥 이제 기억하고 있다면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주면 바로 답이 될 테니까 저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문제 4번까지 한번 풀어봅시다. 예. 자, 문제 4번. 예, 교과서 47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예. 자, 마이너스 1,0 여기에서 예, 4x제곱 마이너스 3y제곱 이퀄 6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예, 그런 문제이죠. 예. 그래서 1학년 때도 여러분들이 1학년 때는 안 배웠나요? 예. 파케점에서 접선을 걷는 것. 예. 자, 이렇게 바깥에서 접선을 걷습니다. 바깥에 점이 있어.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대요. 네. 접선을 걷습니다. 이렇게 어떤 곡선에다가. 그러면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접선이라는 게 접하게 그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접해야 됩니다. 그렇죠? 접하게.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또 그 다음 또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사실 접하게 그린다는 게 인간이 하기는 되게 어려운 거죠. 예, 시각적으로. 예, 그러니까 너무 따지지 맙시다. 뚫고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얘기 하지 맙시다. 예. 자, 그래서 저렇게 접하도록, 예, 이렇게 접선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위에 두 가지 선생님 이제 일단은 공식을 알려줬죠. 위의 점일 때, 그 다음에 기울기가 m일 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요 접점, 접하는 점을 접점이라 그러는데, 이 접하는 점을 놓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기술이죠. 네. 그럼 놓아주게 되면, 놓아주는 순간 접선의 방정식이 나와집니다. 어떻게 나와지나요? 공식 그대로 적용시키면 되죠. 4x1x 마이너스 그 다음에 3y1y equal 6 이렇게 나와집니다.
선생님이 x1, y1이 얘일 수도 있잖아요. 예, 그거일 수도 있어요. 예, 이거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접점을 구하면 걔가 두 개가 나오면은 여기 하나는 여기고 하나는 여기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미지수 x1, y1. 여러분들이 무엇을 구할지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x1, y1을 구할 건데 아무래도 지금 이 상태에서는 못 구하겠죠. 뭐가 더 필요합니다. 그럼 잘 째려 보시면 여기 점 하나가 주어져 있죠. 자, 그래서 이 접선이라고 구한 게 이 빨간 선이 바로 접선이잖아요. 그죠? 접선. 빨간 선이 접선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이 접선이 어디를 통과하느냐 하면 공통적으로 마이너스 1,0을 통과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0을 통과하니까, 그러니까 이 접선이 마이너스 1,0을 통과한다, 지난다, 통과. 그럼 통과하면 대입시키면 만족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잘 해야 돼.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죠? 예, 어디에다가 집어넣어야 되지? 미지수가? 여기, 이걸 X 자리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죠? 예. 그 다음 이거를 Y 자리에다가 집어넣어야 됩니다. 지금 x1, y를 1은 뭘로 잡았냐면 여기 접점으로 잡았어요. 접하는 점. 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x1하고 y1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4x1, 그 다음 0을 집어넣었으니까 equal 6 이렇게 되나요? 0 집어넣었으니까 좋네요. 그죠? 예, 따라서 x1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예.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X 값이 한 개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y 값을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예. 자, 그럼 구하면 이걸 어디다가 대입시켜요? 여기다가 대입시켜봤자 좀 무의미하고. 그래서 요 접점은 원래 주어진 이 쌍곡선 식 위에 있는 점을 잡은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 접점은 당연히 이 쌍곡선 위의 점이겠죠? 그래서 이 식도 성립됩니다. 4x1의 제곱 마이너스 3y1의 제곱은 6이라는 식도 만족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구한 이 마이너스 2분의 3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4 곱하기 양변 제곱시키니까 얼마죠? 4분의 9 마이너스 3y1의 제곱은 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계산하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3y1의 제곱은 9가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나요? 따라서 y1의 제곱은 1이 되어서 따라서 y1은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집니다. 그러면 이제 종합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x1 값은 우리가 지금 몰라가지고 이 접점을 x1, y1이라고 잡아줬는데, 네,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 x1하고 y1을 구하려고 했는데 x1은 구했어요. x1은 이 접선이 마이너스 1,0을 통과하는 바람에 대입을 시켰더니 운 좋게도 여기 하나의 좌표가 y좌표가 0이라서 없어졌기 때문에 x1 값이 이렇게 하나로 결정이 되었고, 이 값을 대입시키니까 y1 값은 두 개가 나와졌죠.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접점은 두 개가 있다. 따라서 접점은 하나는 뭐다? 마이너스 2분의 3, 1이고 하나는 또 뭡니까? 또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1이다. 아, 그래서 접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구나. 이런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접선식은 어떻게 됩니까? 접선식이 아까 이거였잖아요. 그죠? x1, y1을 알았으니까. 예, x1 값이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대입시키면 되네요. 그죠? 그럼 얼마가 되나요? 마이너스 6x 여기 1 대입시키니까 마이너스 3y는 6 이런 식이 하나 나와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6x 여기는 플러스 3y는 6 이런 식이 하나 나와지네요. 그죠? 그래서 정리하면 답이 되겠습니다. 예. 3으로 나누면 정리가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구해줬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쌤이 이제 공식처럼 알려준 첫 번째 상황과 두 번째 상황은 문제도 아니죠. 걔는 이제 기억해서 바로 풀면 됩니다. 이렇게. 이와 같이 곡선 밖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가 이제 좀 번거로워요. 이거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해야 좀 경쟁력이 있겠죠. 예, 꼭 알아야 되는 거, 기본적인 거, 곡선 위의 점 이런 것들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예, 그걸 모르면 대화에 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반드시 암기 기억해 주시고, 그걸 기본으로 해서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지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향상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원의 저기 쌍곡선의 접선의 방정식까지 선생님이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2차 곡선에서 배우는 포물선, 그 다음에 타원, 쌍곡선까지 배운 것이고, 이 기본적인 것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중단원 문제라든지 대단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풀어보시고 또 다른 교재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또 강의가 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바램은 개학해서 만나요. 예. 우리가 개학해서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